안녕하세요. 좋은 차를 좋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이 차량이라고 하면 고급스러움과 명품이라는 단어가 떠오르는데요. 정말 너무나 멋있고 가성비가 넘치는 수입 SUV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이렇게 럭셔리한 디자인과 내구성도 좋고 가성비도 좋고 거기에 옵션 안정성까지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바로 링컨 사이 엠케이씨 이 점 영 AWD 등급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도 이 차량 준비한 이유 짧고 굵게 한번 말씀 도와드릴 할 건데요. 지금 이 링컨 엠케이씨 차량이라고 하면 이 디자인부터 시작해서 내구성, 가성비, 안정성까지 정말 좋아 현재 중고차 시장에서는 정말 불티나게 판매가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저희 효자카 구독자분들께서도 정말 좋아해 주시는 차량인데요. 제가 이 링컨 엠케이씨 차량을 올렸다라고 하면 단 삼십 분 만에 바로바로 판매가 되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저희 효자카에서 구독자분들을 위해 단 한 분께만 정말 특별한 금액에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저희 효자카에서 구독자분들을 위해 깜짝 놀라실 만한 금액 바로 천사백삼십만 원, 천사백삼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링컨 차량 전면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링컨 사이 엠케이씨 이 점 영 AWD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이천십사 년 구월에 등록된 이천십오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이만 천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관리가 정말 잘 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전 차주분께서 차량 정말 아껴주신 만큼 간단한 소모품 교환까지 됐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SUV 차량 중에서도 희소가치성이 높은 흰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앞쪽 본네트나 앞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헤드램프 상태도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백화현상 하나 없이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엘이디 미등과 순정 에이치아이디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옆으로 그릴 보시게 되면 멋스러운 크롬 몰딩 그릴로 마감 처리가 잘 되어 있는데요. 그릴 상태도 깨진 거 하나 없이 깨끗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옆으로 보시게 되면 전방 감지 센서와 아래쪽에는 엘이디 안개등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운전석 측면 설명에 앞서 타이어 트레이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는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인치수는 십구 인치 휠이 잘 적용되어 있고요. 휠 기스는 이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운전석 앞 휀다, 깨지기 쉬운 사이드 미러, 앞문, 그리고 또 이 링컨 차량만의 장점인 옵션이죠. 바로 터치식 비밀번호 키패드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옆으로 뒷문, 뒤 휀다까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셨을 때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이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앞쪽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이 휠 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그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 SUV 차량만의 장점인 roof rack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후면부 상태도 전면부 못지않게 정말 깨끗합니다. 뒤쪽 트렁크나 뒷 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위쪽으로 지금 리어 램프 보시게 되면 정말 멋스러운 리어 램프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바로 링컨 차량만의 장점인 시그니처 엘이디 일자 면발광 리어 램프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리어 램프 상태도 이렇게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한 투명도까지 잘 보여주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후방 카메라 옵션과 우측에는 이 점 영 AWD 사륜 엠블럼과 아래쪽에는 후방 감지 센서, 그 옆으로는 듀얼 머플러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제가 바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지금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고급 차량인 만큼 이렇게 전동 트렁크 옵션까지 잘 적용되어 있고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SUV 차량인 만큼 넓은 실내 트렁크 공간 유지하고 있고요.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조수석 측면부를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조수석 측면부 상태도 정말 깨끗합니다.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조수석 뒷바퀴, 앞바퀴 휠타이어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링컨사의 엠케이씨 차량 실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정말 저희 효자카 구독자분들께서 좋아해 주시는 이유를 알 것 같은 너무나 가성비가 넘치는 차량인 만큼 이렇게 저희 효자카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제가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는 또 어떤 많은 옵션들이 숨어 있을지 구독자분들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차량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가죽 시트 상태도 양호한 시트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생활감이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운전석 시트 같은 경우에는 삼 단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마찬가지로 조수석 시트도 전동 시트 적용된 차량입니다. 제가 차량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엔진 시동 한번 걸어봤는데요. 엔진 시동도 잘 걸리고 있는 차량이고요. 에스유브이 차량이지만 이렇게 휘발유 엔진을 탑재하고 있는 만큼 차량 실내 소음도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대시보드 상태도 사용감 하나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계기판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드럼 결절 없으며 실주행거리 십이만 천육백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 핸들 보시게 되면 이렇게 가죽 핸들로 잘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어느 정도 생활감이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왼쪽 편 보시게 되면 트립 모니터 버튼과 크루즈 컨트롤 버튼, 우측에는 음량 조절 버튼과 블루투스 버튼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고급 차량인 만큼 전동 핸들 telescopic 옵션과 위쪽으로는 paddle shift 옵션과 왼쪽으로는 이렇게 고급스러운 차선 이탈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왼쪽 편 보시게 되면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옆으로 지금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 이렇게 링컨 차량만의 장점인 기어 방식인데요. 바로 버튼식 기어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위쪽으로는 이렇게 스마트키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옆으로 디스플레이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제가 후진기어 넣었을 때 깔끔한 화질인 후방 카메라 옵션까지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운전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까지 이렇게 다 터치식으로 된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왼쪽에는 자동 주차 옵션 버튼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씨디 플레이 옵션과 듀얼 에어컨, 풀 오토 에어컨 옵션까지 완벽히 적용된 차량입니다. 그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이씨엠 룸미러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 차량만의 장점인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제가 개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파노라마 선루프 한번 열었다 닫았다 해봤는데요. 열릴 때나 닫힐 때 모터 잡음이나 레일 잡음 하나 나는 거 없이 최고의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제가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양호한 시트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잔주름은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뒷좌석 탑승해서 뒷좌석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뒷좌석 탑승 한번 해봤는데요. 에스유브이 차량인 만큼 뒷좌석 어느 정도 크기 잘 유지하고 있고요. 이렇게 뒷좌석 옵션으로 한번 살펴보자면 앞쪽 콘솔 박스 쪽에 뒷좌석 열선 시트 버튼과 아래쪽에는 사 단 송풍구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 천장 보시게 되면 고급스럽게 블랙 재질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는데요. 천장 상태도 변색되거나 해진 거 하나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에스유브이 파노라마 선루프 이중 유리인 차량인 만큼 좀 더 넓은 개방감까지 주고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진 소음을 담기 위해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에서 듣는 것처럼 휘발유 엔진을 탑재하고 있는 만큼 차량 엔진 소음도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이고요. 전 차주분께서 차량 관리 잘 해주신 만큼 엔진 잡음이나 벨트 잡음 하나 나는 것 없이 퍼펙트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링컨 차량 최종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링컨사의 엠케이씨 이 점 영 AWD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이천십사 년 구월에 등록된 이천십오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이만 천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관리가 정말 잘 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링컨 엠케이씨 차량이라고 하면 고급스러움과 럭셔리함, 거기에 명품이라는 단어가 정말 잘 어울리는 차량입니다. 이 실외관 디자인부터 실내 공간까지 정말 품위 있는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이런 차량을 저희 효자카에서 구독자분들을 위해 정말 깜짝 놀라실 만한 금액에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단 한 분께만 드리는 금액입니다. 바로 천사백삼십만 원, 천사백삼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링컨 엠케이씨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한 분 한 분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겐 큰 힘이 되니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분들께 효도할 수 있는 중고 차량으로 찾아뵙는 효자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자카 유봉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